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 일의 방식과 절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절차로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아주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같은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해도 어떤 순서에 따라서 음식을 만드느냐에 따라 그 음식 맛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재료를 주고 음식을 요리를 하라고 해도 각자에 따라서 맛이 다를 수 있는 거죠. 방법과 절차와 순서에 따라서. 커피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커피를 볶아내고 몇 분 동안 볶아내고 어떻게 그 커피를 갈아서 몇 도 정도의 물로 커피를 내리느냐, 또 어떻게 물을 빨리 붓느냐, 천천히 붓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커피의 맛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모든 일들은 절차와 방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렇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는 방법이 필요하고 절차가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고 재료가 필요하고, 그러나 우리 주님에게는, 하나님에게는 그런 방식도 절차도 과정도 재료도 상관없다, 필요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절차와 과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절차와 과정으로 주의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교회 일을 할 때 우리의 생각, 가치, 경험, 과정, 방식으로 계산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하면 주의 일을 잘 마무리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는 것하고 하나님이 건너는 것하고 다른 거예요. 우리가 요단을 건너려고 하면 다리를 놓든지 배를 타든지 방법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준비해야 요단을 건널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방식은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방식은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요단을 갈라지게 하시고 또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건너게 하시고, 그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게로 몰려왔다. 그 중에는 건강한 사람도 있고 병든 사람도 있고, 그 사람들이 예수께로 몰려왔는데 그 중에 많은 환자들 가운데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하고 내 병이 고침받는 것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나음을 얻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의 생각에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하고 그 병을 고침받는 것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상관이 없어요. 방식으로도 절차로도 순서로도 안 맞는 거죠. 경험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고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여기서 이 말씀 가운데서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과 사람의 방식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교회 일을 하면서, 주님의 일을 하면서 세속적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사람의 방식을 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식이 있는 거예요. 교회의 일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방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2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뭘 만드셨습니까? 예수님이 뭘 만드셨어요? 요한복음 2장에. 물로 포도주. 이게 말이 됩니까? 합리적이지도 않고 절차적이지도 않고 경험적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포도주를 만들려고 하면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돼요? 포도가 있어야 돼요.
하기야 중국에는 계란도 만들고 쌀도 만들고 그렇게 하기는 하더라고요. 감쪽같이 너무 비슷하게. 비슷하게. 진짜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포도주를 만들려고 하면 좋은 포도가 있어야 돼요. 포도의 품질이 좋을수록 좋은 포도주가 나오는 거예요. 포도가 있어야 되고 절차와 과정이 필요해요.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숙성을 시키는 시간이 필요하고, 오늘 포도가 있다고 해서 오늘 포도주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하는 일이죠. 사람이 하는 일. 사람이 하는 일은 절차, 과정, 방식 다 있어야 돼요. 그걸 거치지 않고 만들어지는 건 가짜예요. 품질이 좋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 2장에 보시면 예수님은 포도가 없었어요. 과정도 없었어요. 절차도 없었어요. 하인들을 시켜서 항아리에 물을 갖다 부으라고 말씀하셨고, 금방 다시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하셨고, 그 과정 중에 아무 상관도 없는 물과 포도주의 상관관계가 있지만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미 그 물은 포도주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든지 경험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경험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경험될 수 있어요. 어찌 그런 일이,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도대체 뭘까? 무식하지만 단순하지만 합리적이지 않지만 경험적이지도 않지만 예수를 찾아가서 예수의 옷을 만진 자들은 병이 나음을 받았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니, 그게 무슨 관계가 있어? 옷 만지는 거하고 병 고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그 만져봐야 소용이 없어. 이런 사람들은 시도도 하지 않을 것이고, 시도도 하지 않은 그들은 어떤 기적의 체험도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병을 고치려고 하면 진단을 받아야 하고 치료의 과정이 있어야 되고 약이 있어야 되고 시간이 필요해요. 과정이 필요하고 당연합니다. 그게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고침의 방식은 우리와 다른 거예요.
이 과정 중에 필요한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첫째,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 마음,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지면 내 병이 나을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만진다고 고침을 받는 게 아니에요. 이거 만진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 그래도 한번 만져볼까? 만진다고 고침을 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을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가를 만짐으로 다가갈 수 없는 예수님께로 힘겹게 다가가서 그 옷을 만지는 순간 12년 동안 어떤 의사도 어떤 병원도 어떤 의원도 고쳐주지 못했던 이 여인의 병이 낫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경험과 합리적인 생각과 이성적인 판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이건 우리 생각이죠. 절차도 과정도 없이 어떻게 그런 일이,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이건 우리 생각이죠. 우리의 과정, 우리의 절차로 볼 때 그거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포도가 있어야 되고 과정이 있어야 되고 절차가 거쳐져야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홍해를 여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셨고 오늘도 여전히 역사의 주인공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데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순종하고 다가가면 모두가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날마다 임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옷을 만진다는 게 뭡니까? 주님과의 영적인 교통입니다. 예수와 내가 연합이 되는 거예요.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영적 교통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 안에, 네가 내 안에 있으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저절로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영적인 연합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계십니까? 연결이 되어 있나요? 여러분 안에 예수가 계시고 예수 안에 여러분이 있고 바로 그런 영적인 연합의 교통의 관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내는 거예요. 떨어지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옷가에 손을 대는 믿음을 가지고 시도했던 자들은 다 고침을 받은 겁니다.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소경의 눈에 흙을 이겨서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죠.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실로암에 가서 씻을 때 그들은 고침을 받고 눈을 뜨게 된 거죠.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라. 10명의 나병 환자가 제사장으로 갈 때 이미 그들은 나음을 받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와 영적 교통의 단계에 이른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될 것이고 거룩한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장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인간의 판단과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경 가운데서 모든 기적을 제쳐놓고 인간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만 따로 모아서 성경을 만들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성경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기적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고백과 순종으로 결단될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예수와 함께 연합하여 교통할 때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곳에서 마지막 예배를 드립니다. 1년 2개월 동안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 우리의 미래는 그냥 펼쳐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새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 모든 것이 저절로 거룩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나타나고 교회가 부흥되고 내 삶에 평강이 넘치고 그렇게 되어집니까?
전혀 아닐 것입니다. 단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과 좀 더 편리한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이런 차이 외에 그 어떤 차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에게 예수와 영적으로 교통, 고백과 결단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끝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기적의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순종, 예수와 함께 영적으로 교통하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을 대는 자는 손을 대는 자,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입었다. 손을 댄다는 것은 믿음과 결단이요, 순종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을 바라는 열정적인 행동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마음 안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고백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그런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아멘.
질병의 권세는 떠나가고 가정의 기도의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 그것은 바로 손을 대는 의지적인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손을 대는 의지적인 노력, 결단, 수동적인 믿음이 아니라 열정과 적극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가가는 결단이 있을 때 오늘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다 나음을 얻는 은혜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